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공섭 어떻게 만드는지 cat pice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비공섭 올리셨어요. private 서버에서 private 서버를 누른 다음에, 자, 이 친구는 아직 반응이 느리군요. 자, 이게 첫 번째. 자, private 서버를 누르고 private 서버, 즉 비공섭을 눌러주세요. 이걸로 했고요. 그리고 create server, 그리고 거기에다가 저는 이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거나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creating 누르고, 자, 이제 좀 있으면 나올 건데, 나왔다. 여기 민투 보이시죠? 여기 민투 했으니까 아무튼 민투가 나왔다. 그냥 성공한 겁니다. 아무거나 눌러주셔도 돼요. 아무거나 치셔도 되고, 비공섭 예시를 들으시면 비공섭 어쩌고 저쩌고, 그리고 발동은 여기 이렇게 비공섭으로 놓을 수 있습니다. Join server 누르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See you next time. Bye.
I am Atomic.